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 알려드리는 집돈티비입니다. 오늘은 출시된 지 이 주 만에 벌써 삼만 명 이상의 유저들이 모집될 정도로 인기 있는 해외 신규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미래 유망한 NFT, DeFi 기반의 신규 토큰을 무료로 채굴해갈 수 있는 앱테크로 출시된 지 삼 주 만에 벌써 스캠 어드바이저에서의 평점이 무려 구십 점으로 높게 평가되고 있는 해외 신규 코인 프로젝트인 만큼 극초기라 채굴량 괜찮을 때 미리 바로 선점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의 이름은 시그마 네트워크입니다. 시그마 네트워크는 사월 구일에 신규 출시된 해외 신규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로 자사만의 NFT 및 DeFi 개발을 목표로 진행 중에 있는 해외 신규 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시그마 네트워크는 출시된 지 이 주 만에 벌써 삼만 명 이상의 유저들이 모집될 정도로 인기 있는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로 이미 자사만의 첫 NFT 콜렉션을 세계 최대 NFT 거래소 오픈시에 이미 출시한 해외 신규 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시그마 네트워크는 하루 한 번 클릭만으로 매일 최대 삼백팔십팔 개의 시그마 토큰을 무료로 채굴해갈 수 있는 앱테크로 하루 다르게 유저수가 고공 떡상하고 있는 해외 신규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인 만큼 조만간 있을 채굴 반감기를 대비해 미리 바로 선점해 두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제 시그마 네트워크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시그마 네트워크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며 회원가입은 구글 계정으로 간편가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글 간편가입을 클릭한 이후에는 다음으로 사용하실 언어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 언어 중 한국어를 찾아 선택 후 Select Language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추천인 코드, 영어로 본인 이름, 성, 그리고 사용할 닉네임을 차례대로 기입해 주시면 되고 추천인 코드란에 집돈티비 기입 시 다섯 개의 시그마 토큰을 추가로 지급받고 시작할 수 있으니 해당 초대 코드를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그마 토큰을 매일 채굴하는 방법은 하루 한 번 어플에 접속해 화면 상단에 보이는 일반 채굴 혹은 부스트 채굴을 클릭하며 매일 시그마 토큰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하단에 보이는 부스트 채굴 클릭 시 짧은 광고 하나 시청 후 두 배 빨라진 채굴 속도로 시그마 토큰을 추가 채굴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채굴량 괜찮을 때 잊지 말고 해당 기능도 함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스트 채굴 클릭 시 시간당 열여섯 개, 총 삼백팔십팔 개의 시그마 토큰을 클릭 한 번으로 매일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출시된 지 삼 주 만에 벌써 삼만 명 이상이 모집될 정도로 인기 있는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인 만큼 조만간 있을 채굴 반감기를 대비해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 체크하며 미래 유망한 NFT, DeFi 기반의 신규 토큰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는 해외 신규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극초기라 채굴량이 정말 괜찮은 만큼 채굴량 줄어들기 전에 미리 선점하셔서 추후 쏠쏠한 부수입 출금해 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